올해에 마켓컬리에서 자주 샀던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제 마켓컬리에서 이것저것 사면서 뭔가 연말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 올해에 마켓컬리에서 자주 샀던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언박싱을 하면서 뭔가 소개해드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주문 내역에 들어가서 자주 사는 상품을 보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먼저 제가 1등으로 자주 샀던 상품은 잇츠베러 크래커였어요. 이거 크래커인데 이게 제가 왜 여기 사이트에서 안 사고 마켓컬리에서 사는 이유가 이게 먹고 싶을 때마다 사는 게 저한테 더 잘 맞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많이 사놓으면 한 봉지 먹고 또 한 봉지 뜯고 그러면 어느새 시킨 게 없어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먹고 싶을 때마다 시키면 다음날에 바로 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시켜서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쑥, 저는 다른 맛도 다 먹어봤는데 저는 이 쑥 맛이 제일 맛있었어요. 이거를 그릭 요거트에 찍어 먹으면 정말 정말 짱이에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샀던 2위를 보시면 그릭 요거트인데 요즘 그릭 요거트 제가 정말 애용을 했었는데 요즘은 이 그릭데이 요거트도 되게 자주 먹고 있어요. 이게 제가 자주 사는 게 이렇게 조그만 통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이거는 100g, 100g씩 담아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딱 한 번에 먹었을 때 딱 이렇게 하나 작은 사이즈로 먹으면 되게 편해서 이런 작은 사이즈 세일할 때는 이런 걸로 사서 먹는데 평소에는 이렇게 큰 통으로 사서 먹습니다. 이게 그릭데이 요거트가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정말 너무 고소하고 설탕이 들어가지 않지만 진짜 고소하고 맛있고 유제품의 특유한 그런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 시그니처랑 라이트가 있는데 라이트는 뭔가 좀 꾸덕한 느낌보다는 그냥 일반 그런 요거트 맛인데 이거 시그니처를 사셔야지 뭔가 꾸덕하고 그릭 요거트의 그런 맛이 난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또 빠진 게 이 룩트 아이슬란디 요거트인데 이게 이렇게 키트로 나와요. 이렇게 그래놀라랑 저는 애플 소보로 맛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애플 스틱도 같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진짜 맛있어요. 근데 가격이 좀 나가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워서 이것도 자주는 못 사고 있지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애플 소보로 맛 정말 추천이에요. 막 평소에는 뭐 꿀 같은 거 그냥 그래놀라 이런 일반적인 맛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여기 애플 소보로 정말 너무 맛있어.
그래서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릭 요거트는 저는 그래놀라랑 뭐 꿀이랑 카카오 닙스랑 이런 거를 자주 넣어서 같이 먹는데 요즘 제가 마켓컬리에서 자주 시키는 그래놀라가 있거든요. 제가 원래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단 그래놀라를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그래놀리지의 그래놀라를 최근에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달지도 않고 정말 하나도 안 달아요. 근데 저는 시나몬스타, 시나몬을 좋아해서 시나몬스타 맛으로 시켰는데 정말 시나몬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여기 아몬드 슬라이스도 들어있고 바나나 칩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아몬드 슬라이스도 들어있고 바나나 칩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너무 맛있어요. 그냥 이게 요거트에 얹어 먹으면 정말 최고. 그래서 이거 그래놀리지 그래놀라도 요즘 제가 자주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요거 반숙 계란장을 정말 자주 사서 먹는데 이게 정말 맛있어요. 이게 그냥 뭐 바쁠 때 아니면 급할 때 그냥 닭가슴살에 뭐 밥이나 그냥 김에 싸 먹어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양념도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언니랑 정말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또 가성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안에 계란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꽤 많이 먹을 수. 다음은 요 바밤 단호박인데 제가 한때 이거에 빠져가지고 정말 매일 한 봉지씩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저는 단호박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 단호박 특유한 그런 퍽퍽한 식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너무 맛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몇 번 사가지고 먹어봤었는데 안에 이제 좀 약간 물호박도 들어있고 약간 퍽퍽한 진짜 맛있는 호박도 들어가 있어서 근데 좀 약간 좀 케바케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제가 최근에 샀던 바밤은 다 맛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호박 좋아하시면 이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냉동이라서 유통기한이 좀 넉넉해서 빨리 먹어야 되는 그런 압박감이 없거든요. 전자레인지에만 돌리거나 에어프라이어만 돌리면 더 퍽퍽하게 드실 수 있어서 정말 제가 너무 사랑하는 단호박입니다. 다음은 곤약면이에요. 제가 곤약면을 자주 애용하는 편인데 뭔가 그냥 샐러드랑 같이 섞어 먹거나 아니면 뭐 파스타를 만들거나 그냥 다양한 비빔면을 만들거나 다양한 요리할 때 곤약면을 쓰면 포만감도 높고 칼로리도 적어서 저는 곤약면을 되게 자주 사서 먹는 편인데 우선 지금은 이거는 납작 곤약면이거든요. 이것도 자주 먹고 아니면 라이트 누들 식감은 조금 더 쫄깃쫄깃하고 약간 좀 안 끊겨지는 느낌인데 이건 좀 부드럽고 조금 어떻게 보면 조금 식감이 조금 더 뚝뚝 끊어지는 그런 게 있긴 해요, 이거는. 그리고 요즘 또 자주 먹는 게 이거 라이틀리 곤약 비빔면이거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다 있어요. 참깨 후레이크, 매콤 비빔 소스랑 면이 된 곤약 이렇게 해가지고 딱 여기 그릇에다가 비벼 먹으면 한 끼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틀리에서 저는 곤약밥도 되게 자주 사 먹는데 거기 곤약밥이 맛있어요. 저는 되게 맛있게 먹고 있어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사는 닭가슴살이 있는데 제가 요즘은 냉동 닭가슴살보다 뭔가 이렇게 냉장 닭가슴살을 조금 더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베러미의 냉장 닭가슴살이에요. 맛도 되게 다양해요. 저는 제일 자주 먹는 게 오리지널 맛이긴 한데 뭐 갈릭 마니아도 있고 아니면 커리 매니아도 있고 약간 이런 맛이 되게 다양해요. 근데 제가 예전에는 그 자연실록 닭가슴살을 엄청 자주 먹었었거든요. 그것도 조리된 거는 아니고 냉동으로 나와 있는데 양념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먹기 전에 에어프라이어나 후라이팬에 이렇게 구워가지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인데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오리지널 맛을 추천드려요. 고추맛보다 오리지널 맛이 더 맛있어요. 근데 그게 단점이 막 엄청 배고플 때가 있잖아요. 근데 바로 먹을 수 없고 또 익혀야 되니까 유일하게 단점인데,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마켓컬리에서 주문을 하신다면 그것도 한번 장바구니에 넣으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고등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시장에서 고등어를 사면 또 손질해야 되고 또 비린내가 나고 또 그러고 또 막 안 먹으면 빨리 상하고 그런 압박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컬리에서 이렇게 된 하나하나씩 된 이런 냉동 고등어를 발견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냥 먹을 때마다 하나 뜯어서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면 한 10분이면 띵 하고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맛도 너무 좋아서 이 냉동 고등어도 한번 드셔보는 걸 추천드려요. 또 제가 컬리에서도 이 포두부를 되게 많이 시켜 먹어요. 포두부랑 두부면. 이 포두부가 이렇게 4등분으로 잘라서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면 정말 나초처럼 엄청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맥주 안주로 이렇게 자주 먹고 있는데, 저는 나초를 되게 좋아하는데 포두부에 그냥 소금만 뿌려도 진짜 맛있는데, 저는 이것도 컬리에서 샀는데 이건 4개씩 들어있는 건데 이것도 냉동 제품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는 한 번도 아보카도를 사고 안 상하고 다 먹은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신선한 아보카도는 이제 거의 안 사거든요. 그래서 이런 냉동 과카몰리인데 먹을 때마다 그냥 하나 꺼내서 두부칩이나 뭐 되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샌드위치나 이런 데 같이 넣어서 먹으면 되게 간편하고 상할 걱정도 없어서 저는 이것도 되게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켓컬리에서 샐러드 믹스도 되게 많이 사 먹는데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믹스거든요. 유러피안 루꼴라 믹스. 제가 루꼴라를 되게 좋아하는데 루꼴라가 특유한 그런 씁쓸함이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루꼴라만 엄청 많이 먹으면 약간 조금 물린 느낌? 그래서 뭔가 다른 야채들이랑 같이 들어가 있으면 뭔가 이런 루꼴라의 고소함과 다른 야채의 그런 신선함과 그런 걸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제일 자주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케첩인데 이거는 비비드 키친의 저칼로리 케첩이거든요. 이건 알룰로스가 들어가 있어서 저칼로리예요. 사실 제가 요즘 약간 0칼로리, 저칼로리 식품을 자제하고는 있지만 이거는 개인적으로 맛있어서 계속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바비큐 소스나 뭐 머스타드 소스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왔어요. 요즘 요 근래 비빔 소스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저칼로리 소스를 찾고 계신다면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 매생이에요. 이게 건조 매생인데 제가 위가 약해가지고 자주 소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국물이 자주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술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뭔가 해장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매생이로 국물을 끓여서 먹어요. 새우젓이나 뭐 소고기나 이런 거 풀어가지고 뭐 곤약면 넣어가지고 그냥 끓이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딱 먹을 때마다 하나씩 까서 국물에 넣으면 되니까 저는 이 건조 매생이도 되게 <laughs> 자주 시켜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곤약 젤리예요. 제가 곤약 젤리는 뭐 다른 브랜드도 많이 먹지만 가끔씩 빨리 내일 당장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켓컬리에서 자주 시켜 먹는 브랜드인데 이게 데이 곤약 젤리예요. 복숭아 맛도 있고 뭐 풋사과, 청포도 맛도 있는데 저는 그냥 맛을 골고루 사가지고 먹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내일 당장 곤약 젤리를 먹고 싶다 이럴 때 딱 시켜서 먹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뭔가 여러분들도 한번 시켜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즐거운 연말을 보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가족들과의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여기서 끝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